여러분, 오십 대가 되면 건강검진에서 예상 못한 결과가 나오곤 합니다. 오늘은 오십이 세 정숙 씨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 건강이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단 세 달 만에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정숙 씨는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. 골밀도가 낮아지고 기억력 검사도 경계선입니다. 그 순간 눈앞이 아득했죠. 아직 나이도 어린데 벌써 이렇게 약해지나? 그날 밤 정숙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. 운동으로 매일 삼십 분 걷기, 주 이 회 근력운동 시작, 취미로는 퇴근 후 그림 그리기를 배우면서 두뇌활동 강화, 여행은 무리한 해외여행 대신 가까운 곳에 체류형 여행을 했고요. 숲길 산책하고 요가 체험을 했습니다. 세 달 뒤에 재검진 결과가 나왔습니다. 골밀도가 조금 회복됐고 기억력도 안정적이라는 결과. 정숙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검진 결과가 나를 울렸지만 그 눈물이 새로운 삶의 시작이었어요. 여러분, 오십 대 이후 건강은 지금부터의 습관이 결정합니다. 걷기, 근력, 취미, 소박한 여행, 이 작은 변화들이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. 여러분이라면 지금 어떤 변화를 시작하겠습니까?